안녕하세요. 기갑군단의 호랑이, 기갑호랭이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대공전차는 4호 전차의 차체를 기반으로 30mm 2연장 쌍발대공포를 탑재한 독일의 밀폐형 대공전차 쿠겔블리츠입니다. 쿠겔블리츠가 탄생하기 전 독일은 1943년부터 독일의 루프트바페가 쇠퇴해지기 시작했고, 독일은 기갑사단을 보호하기 위해 개발한 대공전차 메벨바겐과 비르벨빈트, 그리고 오스트빈트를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대공전차는 모두 개방형이었고, 때문에 독일은 밀폐형 대공전차를 개발하기로 계획하게 됩니다. 우선 쿠겔블리츠 개발의 첫 번째 계획은 1944년 1월 알케트사에서 4호 전차의 차체에 독일의 잠수함 유보트용으로 개발된 밀폐형 회전타원체 대공포탑을 수정해서 탑재하고, 주무장은 30mm 2연장 3035 쌍발대공포를 탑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30mm 2연장 3035 쌍발대공포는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실용적이지 않았고, 대신 독일 전투기에도 탑재한 30mm 1035 기관포를 2연장 쌍발대공포로 탑재하게 되면서 1944년 5월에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쿠겔블리츠의 생산 계획은 1944년 9월까지 5대를 생산하고 1944년 12월까지 30대, 1945년 초까지 약 100대 정도 생산할 예정이었지만 쿠겔블리츠를 만들 자원이 부족한 데다가 심지어 연합군의 폭격으로 인해 생산이 지연됐고, 결국 1945년 2월 쿠겔블리츠는 정확히 생산한 기록은 알 수 없지만 최소 2대가 완전히 운용 가능하게 만들어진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쿠겔블리츠에 탑승하는 승무원은 대공전차를 지휘하는 전차장, 대공전차 안에서 적을 노리는 포수, 대공전차 안에서 탄을 장전하는 탄약수, 통신 역할을 하는 무전수, 대공전차를 운전하는 조종수까지 총 5명이 탑승합니다. 방호력은 포탑 정면 50mm, 양쪽 측면 30mm, 후면 30mm이며 차체 정면 80mm, 양쪽 측면 30mm, 후면 20mm로 구성됩니다. 주무장은 30mm 2연장 1035 쌍발대공포를 탑재했습니다. 엔진은 296마력의 마이바흐 HL120 TRM 12기통 수랭식 가솔린 엔진을 장착했고 최대 속도는 시속 38km입니다. 쿠겔블리츠는 밀폐형 포탑이었기 때문에 개방형 포탑을 탑재한 대공전차들과 다르게 승무원들을 기관총과 수류탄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쿠겔블리츠의 방호력은 4호 전차의 차체를 기반으로 만든 비르벨빈트와 오스트빈트하고 동일하게 차체 정면 장갑은 80mm에 달했습니다. 또한 쿠겔블리츠는 포탑이 선회회전만 가능한 비르벨빈트와 오스트빈트하고 비교하면 쿠겔블리츠의 포탑은 선회 및 고도를 제어하는 회전 타원체 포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으로 인해 포탑이 커졌고 결국 4호 전차의 포탑링에서 독일의 호랑이 티거의 포탑링으로 교체하게 됩니다. 게다가 쿠겔블리츠의 쌍발대공포는 분당 250발 또는 450발을 쏠 수 있었고 탄약은 최대 1200발 정도 적재 가능했습니다. 여담으로 쿠겔블리츠가 만약 좀 더 일찍 등장해서 많이 생산됐다면 전장에서 활약했을 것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쿠겔블리츠는 프로토타입인데다가 성능 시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게다가 쿠겔블리츠를 개발하고 있던 당시 독일은 이미 전쟁에서 패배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쿠겔블리츠의 전투 기록은 기록에 의하면 쿠겔블리츠 한 대가 1945년 4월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 투입되어 소련군한테 파괴된 걸로 추정되고, 그리고 1999년에 독일 서쪽의 베라강을 끼고 있는 슈피차 마을 야산 근처에서 제2차 세계대전 때 또 다른 쿠겔블리츠 한 대가 전투를 벌이다 파괴된 것으로 추정되는 쿠겔블리츠의 포탑 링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